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떴던 옷하고 제가 새로 구매한 실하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이제 제가 출산이 딱 한 달밖에 남지 않아가지고 열심히 애기 옷들을 뜨고 있는데 너무 금방금방 뜨니까 너무 좋고 조금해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인형 옷 뜨는 느낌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떴던 옷들을 한번 보여드리면 요거 무료 도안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무슨 그 군대에서 입는 그 깔깔이 잠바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다이아몬드 패턴이 이렇게 반복되는 옷입니다. 진짜 너무 귀여운데 뜨다가 되게 많이 풀렀어요. 무늬를 잘못 떠가지고 계속 풀고 계속 풀고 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너무 귀엽게 나온 것 같아서 이 옷도 너무 마음에 들고 아마 내년 겨울쯤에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실은 제가 되게 싸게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실 이름을. 면실인데 실 이름은 모르겠고 아직 세탁을 안 해서 그런지 막 엄청 보송보송하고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세탁을 하면 부드러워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옷입니다. 진짜 조그매요. 그리고 그 다음에 떴던 거 요거 스와니 튜닉이라는 그런 옷인데 여기 원래 단추를 달아야 되는데 제가 단추를 못 달았어요. 그래서 튜닉처럼 약간 엉덩이에 걸칠 수 있게 그 정도 사이즈인데 아마 이 품이 커서 올해는 못 입고 내년쯤에 입을 수나 있을 것 같아요. 내년쯤에는 약간 원피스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입힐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어깨 프릴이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고 위에도 배색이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름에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바늘이야기에서 나온 에어리 코튼 실로 두 가지 색상으로 요거랑 요거 두 개 요렇게 색깔로 만들었습니다. 밑에 단도 고무단도 이렇게 너무 귀엽죠? 요거는 내년 여름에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그 다음에 만든 옷이 요거 올리브 가디건 니팅포 올리브 도안인데 요것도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는 아직 단추를 못 달았어요. 단추가 지금 중국에서 오고 있는데 빨리 와야 되는데 단추를 아직 못 달았고 얘도 top-down으로 진행해서 이렇게 무늬가 계속 반복되는 옷이라서 얘도 중간중간에 무늬 틀렸을 수도 있어요. 무늬가 들어간 옷은 되게 재밌긴 한데 집중을 좀 해야 돼가지고 중간중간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옷도 너무 귀엽고 이 실은 요것도 바늘이야기에서 구매한 페어리라는 실로 만든 옷이에요. 약간 모헤어 같은 느낌이 있고 엄청 가벼운 실입니다. 색상은 코튼 캔디 색상이고 색깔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오묘하게 분홍색하고 보라색, 아이보리색 같은 게 막 이렇게 섞여 있어요. 진짜 가볍고 이것도 가을 겨울에 딱 입기 좋은 그런 옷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너무 예쁘고 이제 최근에 완성한 옷이 이거 잉그리드 스웨터라고 요거는 이제 바늘이야기에서 나온 요 베지터블이란 요 실을 이용했어요. 코튼 100%고 뜰 때 먼지도 안 날리고 실 자체가 굉장히 가볍고 약간 튜브샷처럼 돼 있어가지고 실도 되게 가볍고 엄청 부드러운 실이에요. 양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요거 뜨는데 한 벌 조금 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요게 100g인가 지금 100g 정도인데 한 벌 조금 넘게 들었고 얘는 이제 bottom-up으로 시작해서 여기 꼬아뜨기로 시작해서 무늬로 이렇게 올라가고 몸통까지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소매를 따로 따로 떠서 여기서부터 이어서 줄이면서 줄이면서 요렇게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top-down이 아니라 bottom-up을 하다 보니까 요 목 사이즈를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한 여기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제 거 게이지를 생각 못하고 계속 뜨다 보니까 이렇게 너무 좁아져서 그냥 아예 이렇게 접어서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그냥 저 혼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단추도 예전에 알리에서 구매했던 건데 나무 단추고 되게 귀엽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무늬 뜨는 게 사실 어렵지는 않지만 요게 너무 순서가 헷갈려가지고 여기 무늬도 몇 개 틀린 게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바늘 비우기가 하나 안 들어간 것 같고, 하지만 아무도 모르죠. <laughs> 뒷판도 이렇게 귀엽게 무늬가 뽕뽕뽕뽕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bottom-up보다는 top-down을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Bottom-up은 이렇게 조각조각 따로 떠가지고 나중에 이어 붙이거나 나중에 이제 따로 뜬 다음에 이제 이어서 같이 뜨고 그렇게 하는데, top-down은 위에서부터 한 번에 뜨기 때문에 저는 그 방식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소매도 좀 너무 길게 만들어져서 요거는 내년 봄에나 입을 수 있지 않을까, 1년 뒤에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요거는 잘 정리해가지고 제가 실리카겔하고 같이 넣어서 나중에 빨래를 해야겠어요. 진짜 이 실 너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그 열매다이틀에 여름방학하고 솜솜뜨개에서도 약간 이런 여름실이 나왔었는데 그거랑 비슷하지만 약간 비슷한 느낌이기는 한데 튜브 사인 것도 비슷하고, 근데 일단 먼지가 날리지 않고 되게 저는 요거 3.5mm로 작업을 했거든요. 3.5mm로 작업을 했는데 되게 코도 예쁘게 나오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일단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파스텔 톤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색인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거는 설 때 세일 때 구매한 건데 지금 요 색이랑 노란색이랑 구매했고, 또 그 다음에 구매했던 게 요거 파트너 3.5 실 필다르 실인데, 요거는 이제 단종이 된다 그래서 색깔이 몇 개 남지 않아서 제가 요거를 이렇게 5벌을 구매를 했어요. 더 예쁜 색, 더 약간 옅은 색 실을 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색깔이 많이 남지 않아서 요 진한 색을 구매를 했습니다. 요걸로는 제가 지금 뜨고 있는 옷이 있어요. 지금 스와치는 요렇게, 지금 얘는 제가 3.3mm, 3mm로 스와치를 뜬 거고, 코는 모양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만졌을 때 생각보다 좀 따갑지 않을까 싶었는데 편물을 뜨니까 그래도 좀 괜찮더라고요. 얘는 지금 뿌띠니티님의 스톰 스웨터 베이비 사이즈를 뜨고 있고, 근데 뿌띠니티님은 항상 좀 품을 넉넉하게 잡으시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즈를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약간 한 살 정도, 12개월 정도 사이즈인 것 같고, 지금 얘는 이제 뒷판 먼저 요만큼 뜬 다음에 앞판 어깨 이쪽 잡아서 요만큼 뜨고, 앞판 어깨 이쪽 잡아서 뜨고, 여기서 이제 모여가지고 요만큼 더 뜬 다음에 이제 소매 합쳤습니다. 소매 합쳐서 한꺼번에 요렇게 뜨고 있어요.
제가 무늬 뜨는데 진짜 재미가 들려가지고 계속 틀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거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출산하기 전에 요거 마무리하고 더 이상은 뜨개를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까지 이렇게 애기 옷들을 여러 개 떠봤습니다. 그럼 저는 출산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봬요.